주의, 이 영상은 보시는 내내 답답할 수 있으나 저는 책임이 없습니다. 판사님.
우디르 정글. 그 상대방의 레오나, 카르마, 렌가, 이렐리아, 마스터이 정글인데 아마 mid가 이렐리아가 top이고, 뭐지? <laughs> 누가 mid 오지? 네? 뭐지? 누가 mid지? 도란링 들고 간다. 누가 mid지? 카르마요? 아, 카르마가 mid예요? 레오나다. 조심조심. 레오나가 또 CC기 엄청 많이 거는 캐릭터죠. Q stun E 이동 불가, 뭐 어쨌든 간에. 이거 나도 leash 도와줄까? 아니야, 도와주지 마. 나는 minion이 빨리 오기 때문에 빨리 minion을 먹어야 돼. 오케이. 그리고 제 목적은 하나입니다. 아리가 궁이 전멸이잖아요. <laughs> 돌진이잖아. 무조건 살아남겠어. 이거 밀어, 밀어, 밀어. 최대한 늦게 도착하게. 오케이. 안전하게 CS만 먹겠습니다. 아! 평타 좀 때려, 아리야. 오케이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안 돼! CS 놓치면 안 돼! CS 놓치면 안 돼! 아, 진짜 CS. 본랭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CS 놓치면 안 된다고. 집중해. 오케이. 라인을 미는 한이 있더라도 CS는 놓치면 안 돼. 아이, 완전 아프네, 저거. 완전 딜교 실패야. 허이. 아! 아! CS 놓치면 안 돼. CS 놓치면 안 돼. 집중해. 지금 이 순간에 나는 CS 마스터야. 집중해. 아, 아플 수 있어. 아, 내 minion! 난 CS 마스터야.
흔들리지 말아요.
오이!
사 엘라사 티리비.
아프다. 테레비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집에 가자. 망했다. CS는 먹자, 그래도.
집중하세요.
에헤헤헤헤 에헤. 괜찮아. 정글 고마워. 시읒 시읒. 오케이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나관리 안 하십니까? 히오스는 마나관리 되게 잘했는데. 라인 빨리 밀고 가자. 아, 빨리 집에 가자 그냥. 아유, 안된다 안된다. 나 이거 Q 맞출 자신 없으니까 님들 그냥 여우불 찍을게요. 미드 저거 가서 먹고 싶은데 안 되겠지? 소용없겠지? 오케이. 막타 진짜 먹고 싶은데. Q선이에요. 아, Q선 알고 있는데 W선 하는 거예요. Q를 맞출 자신이 없어.
비밀 얘기해줄래요?
그렇다면 확정 딜인 W라도 <laughs> 마스터해서 나의 딜을 올린다.
저 못 믿어요? 가엔나 티리비.
난 죽어도 돼. 괜찮아. 막교환 괜찮아요. 막교환 각 좋았다리. 오케이. 괜찮았어. 아주 괜찮았어. Q선만 하면 딜이 아예 없지만 <laughs> W선만 하면 딜이 조금 생겨요. 그래서 W선만 합니다.
망설이지.
그리고 궁 생기면 로밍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평타 모션 완전 굳었어요.
평화사 엘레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먹게 해줘, 대포 미니언. 아, 궁 못 찍었어. <laughs> 아니, R을 눌렀는데 E가 눌렸지. 그럴 수 있지. 오케이. 그럴 수 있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전장의 화신입니다.
탁. 평화로운 중고나라. 아니, 미드나라. 평화롭죠.
가실래요?
평화로운 미드나라.
집중하세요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지마, 오지마. 오면 뒤져. 오면 뒤져, 너.
라스리안 온디.
나 궁 안 찍었어. 뒤졌어. 나 집에 갈 거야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아파. <laughs> <laughs> 님들, 네? 선마하는 거 알고 있는데 이렇게 찍은 거예요. 어차피 Q 못 맞추니까. 미야. 이거 봐, 못 맞추잖아. <laughs> 빨리 가자, 그냥. 잡자고?
생기네요.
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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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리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써렌 치면 안 돼.
쌀 중입니다.
네? 나는 다시, 이거 뭐야. CS, 정글보다 적네. <laughs> CS 먹으러 갈게요. 아이, 뭐야. <laughs> 나 피 깎아줬는데. 아쉽다. 서렌 거거라고. <laughs> 빨리 밀자. 아씨, CS 줘도 못 먹네, 진짜. 아, 답답하네, 진짜. CS 잘 먹어봐. 이게 히오스의 낭패야. 히오스를 내가 왜 해가지고 CS 먹는 거 다 까먹었네, 진짜. 아, 저거는 뭔데 피했는데 내가 딜이 맞아요? 아유, 진짜 개같아, 저거 스킬.
온디.
스킬 완전 개같다니까요, 저거. 나 피했는데 왜 맞는 거야, 저거는. 아주 개같은 스킬이야, 저거. 아주 이해를 못하겠어, 스킬 저게. 간다, 다시 mid. Mid 그냥 빨리 부셔져라. Mid top 부셔져라. 우리 팀 미드 신경 안 쓰게.
포탑을
아이고, 내가 박은 건데, 저거. 빨간 거 내가 박았는데.
사 엘라 사
아, 저거. 아우, 지금 내가 맞았어요.
마음대로.
아주 저거 개같은 스킬이야, 저거. 뭐 저딴 스킬이 있는지 모르겠어.
저 몸입니다.
다음 판 카르마 해보자고? 그럴까? 카르마 쉽나요?
집중하세요.
아! 이 자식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.
적을 처치.
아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
평화가 온디.
으, 개같은 거 진짜! 으!
아, 아파. 아, 짜증나. <laughs> 짜증나. 아, 히오스요. 나도 히오스 할까? 히오스 똥망 게임 히오스 해야 되나? 우리 팀 화이팅! 나는 쌌지만 뭐 뒤지질 않아. <laughs> 뒤지질 않아. <laughs> CS 먹자. <laughs> 아, 막타 좀 열심히 먹어봐. 오케이. 두둥. 네? 가장 쉬운 캐릭터가 뭡니까? 아, 지금부터 잘하면 되지. CS 40개, 상대방 카르마 104개, CS 차이 60개밖에 안 나.
비밀 얘기해줄래요?
카르마 갑자기 집정기 나갔으면 좋겠다 진짜. 카르마 엄청 쌌네. CS 좀. 야, 안 돼. 나 CS 나 줘. CS. 호잇! 오케이. 리듬 게임 잘하잖아, 나. 나 리듬 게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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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죽어버렸네. 이거 내 탓이다. 맵 안 보고 있었어. 아, 진짜 아파!
구미가 당기네요.
진짜 아파! <laughs>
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세요.
이상하다. 이상하다, 왜.
흔들리지 않아.
왜. 나 딜이 안 나오냐. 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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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떡하지? 어떡하지? W 선마에서 딜 안 나와요? Q 선마에도 딜 안 나오지 않았을까? 내가 못 맞춰서. <laughs> 네? 전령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20분 되면 그냥 대역, 대제, 그 뭐 사과 완전 빡세게 받고 서렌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엔나
아, 오지마 임마. 아, 임마 저리 가. 이씨, 카르마 새끼. 저리 가. 저리 가라고. 아, 이거 또 왜 안 맞냐 이씨.
구미가 당기네요.
좀 CS 좀 먹어라. 야, CS 좀 먹어봐. CS 좀. 이게 CS 먹기 그렇게 어렵냐? CS 먹기 어렵냐고. 잘 먹었어. 오케이. 잘 먹었어.
계실래요?
내려가는 거야. 슬쩍 내려가 보는 거야. 무슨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어. 타이밍 안 나왔어. 오케이. 와드 박아봐. 알았어. Sea Dragon. Hi.
라스리안 온비.
아, 또 나대네. 또 나대. 아씨, 카르마 새끼. 카르마 새끼. 씨. 카르마 새끼. 씨. 카르마 새끼 비데 망가져가지고 비데 썼는데 물 엄청 뜨겁게 나와가지고 씨, 그냥 똥구멍 다 데어가지고 화상 입어가지고 거기다 마데카솔 발랐으면 좋겠네 진짜. 개 같은 거 저거. 으, 개 같은 거 진짜. 개 같은 거.
흔들리지 말아요.
야, 먹어! 먹어! <laughs> 먹어! 먹으라고!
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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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나도 갑니다. 나는 매혹 걸어주는 매혹 시시기 챔피언. 딴 거는 못해요. 여기 숨어있자. 오케이. 허이! 안 맞죠? 알고 있었어. <laughs> 간다, 간다, 한타 한다. 한타 한다. 오케이. 오케이, 한타 한다. 한타 하면 나는 한타 하는 머신. 이제부터 Q 찍는다. 오케이. 욕을 먹지 않으려면 게임을 잘해야 된다고. 게임을 못하는데 어떻게 해. 그럼 다른 생각이라도 해야지. 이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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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혹! 매혹 Q! W! Q! Kill 먹었다!
가엔나 키리비.
아! 걔 바이게도 먹었다.
뭘 원하는지
나 조냐 있어요. 조냐. 조냐, 조냐. 조냐 생각해야 돼. 나 조냐를 써서 한번 위기를 극복, 그 다음에 생존해야 돼. 너, 우리 괴롭히지 마. 우리 우디를. 오케이. CS는 그냥 장식이야.
가엔나 키리비.
킬초기야 있다고? 그러네. 개트롤이네. <laughs> 나 개트롤이잖아. CS는 포기한다. 난 서포터다. 제2의 서포터야. 아리 서포시야. 오케이. 마관신. 시청자랑 1대1이요. 님들 내가 빡쳐서 끄는 거 보고 싶어요? <laughs> 2kill 4death 2어시. 뭔가 그렇게 되게 슈퍼 핵똥 싼 것 같진 않은 기 데스자. 나 되게 많이 죽은 것 같은데 4death밖에 안 했다. 체감상 한 8death는 하지 않았나 싶었는데. 저 CS는 내게 아니니 먹으면 안 되고. 좀 뒤에 숨어 있다가 시야 밖에서 있다가 딱 전애들 들어올 것 같으면 그때 내가 매혹 딱 날려줘서 딱 시시기만 걸고 나는 이제 뒤에서 응원하고. 오케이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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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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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혹 호이 뿅 W 예. 아이 아이 타워 기스 냈다. 아, 타워 기스도 못 냈다고 했는데 이제 기스는 냈다. 오케이. 이름은 이제 똥 덜 쌌다. 몸값 상승했어요. 나 그거 좋아해. 몸값 상승하는 거. 으, 전멸! <laughs> 집 가자. 집 간 척하면서 조냐 쓸 준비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됐어 됐어. 오케이. 그 다음에 가야 될 아이템, my item is my item, my item 모자. 모자 모자 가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모자 없어. 모자 여기 있다. 모자. 못 사, 지팡이. 그러면 마간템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방출봉 하나 사간다. 오케이. 아, 빨간 와드도. 오케이. 많이 샀다. 랭가 올 때 조냐 쓰지. 전멸 낭비. 니마 조냐 쓸 생각했으면 내가 이따구로도 안 됐지. 그 생각을 했으면 내가 벌써 하드 캐리하고 있지. 아니 평탄 치고 있겠지. 똥은 안 쌌어도. 오케이, 여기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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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냥 짜! 조냐 쓴 거에서 만족한다. 난 성장했다. 성장했어, 성장했어. 방금 조냐 못 쓰, 허접이 진짜 허접 찌끄레기라. 내가 조냐도 못 쓸 수 있었는데 조냐 쓴 게 어디야. 많이 발전하고 있다.
망설이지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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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점화 쓰지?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그 생각했으면 평타 치고 있지. 이렇게 똥 안 쌌다니까. 호이 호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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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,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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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 안 나오고요. 하야. 딜이 안 나오네. <laughs> 어제 시작했어요. <laughs> 난 이런 반응을 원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요. 롤 어제 시작했다고요, 내 아이디. 이런 화기애애한 분위기 원했어요, 제가. 쟤 뭐 있다고? 알았어, 알았어. CS 먹지 마. 나는 서포트 새끼니까. 서포트 새끼니까 CS 먹으면 안 돼요. CS 먹지 말고 저기 미드에 있는 거 우리 정글 주고요. 우리 정글 줘요. 우리 정글 줘요. 우리 정글 줘요. 나는 먹으면 안 돼. 난 나부랭이니까. 이 뒤에 있는 미니언 정도는 먹어도 될까? 허락받고 먹어야. 안 주네. 오케이. 안 주네, 안 주네, 안 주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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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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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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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점멸 땅, 매혹 땅, W 땅. 오케이. 궁 남았으니까 궁 한번 쓱 쓰고 빼고. 오케이. W 쓰고 Q 쓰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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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오케이. 됐다, 됐다, 됐다. 이러면 어시스트는 많아졌으니까 그렇게 슈퍼 똥 싼 것 같진 않아 보이겠지. 아리로 서포, 아리 서포 가능한 각이죠. CS기가, CC기가 있으니까 오케이. 아플 것 같은데 사이온. 뿅! 아! <laughs> 정말 정확한 매혹이었는데 어쩔 수 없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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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<laughs> 카르마 무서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매혹! 구슬! 구슬 왕복! 오케이! <laughs> 매혹은 맞췄다. 죽기 직전 조냐가 있었다. 이런. <laughs> 최선을 다 안 했네. 아, 조냐가 있었네. 아, 조냐가 있었네. 괜찮아. 여러분들 진짜 게임에 재능이 없으면 내가 뭘 실수했는지 몰랐을 텐데 전 뭘 실수했는지 알고 있잖아요. 이거 보면 나옵니다. 나의 성장 가능성. 롤게임 실력 성장 가능성 각 나왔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나는 이제 좀 성장할 가능성이 있어. 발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야. 여러분 투자할 만합니다. 저. 매혹! 딱 구슬 도망가고 점멸 미리 쓰고 그냥 오케이.
호잇 호잇. 오케이. 아, 방금 나름 좀, 그래도 좀 핫한 아리 아니었나? 오케이. 청자가 알려줬잖아요. 나 채팅방 안 보는 거 몰라요? 호잇! <laughs> 도망가 도망가. 빤스란
구미가 당기네요.
빤스란. 오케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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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못 맞춘다. 저마 써 그냥. 저마 써, 저마 써 그냥. 나도 저마 써. 이거 조냐 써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다행히도 시청자분 딱 두 번만 나가 조냐 쓴 걸 봤어. <laughs> 우리 팀 중 아무도 내가 조냐 쓴 거를 못 봤어. 다행이야. <laughs> 발전 가능성 없다고? 왜 발전 가능성이 없어? 이 조냐를 보여준 거는 큰 그림이에요. 렝가한테 보여준 거지. 난 개쫄보니까 딴 사람 안 죽여도 되고 나만 죽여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난 템 낭비하는 사람이니까. 오케이, 그런 뜻이. 이거 궁 써서 달릴까? 핫! 핫! 닷! 핫! 닷! 핫! 진짜 안 뒤지네. 안 뒤지네. 안 뒤져. 매혹은 맞췄는데 안 뒤지네. 공허의 지팡이 가면 뒤지겠지. 오케이? 네? 망했네 진짜. <laughs> 어떡하지?
구미가 당기네요.
어떡하지? CS가 <laughs> 미드 대 mid CS가 거의 3배 차이 나는데 어떡하지? 왓! 매혹으로 막타. 오케이. <laughs> 갑니다.
가실까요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는 따라가면 안 됐어. 따라가면 여기 두 명이 합류해서 날 죽일 각이었는데 저 두 명이 우리 두 명을 보고 쫄아서 안 올라갔잖아요.
마음대로 하세요.
아주 좋은 대치 상황이었어. 지금 느낌 왔어. 지금 이겨 이제. 이제 이겨 우리. 우리 약간 이제 유리한 상황이 됐어. 상대방이 이제 방심할 거야. 막 즐겜해야 될 것 같고 이번 판은 완전 꽁으로 이긴 것 같은 기분이고 막 그런 기분일 거란 말이지. 그럴 때 내가 이제 갑자기 사람이 바뀌어서 약간 이제 페이커 같은 그런 실력이 된다면 이길 수 있어. 지금부터라도. 막 맵을 너무 잘 보고, 그리고 빨간색 와드도 여기 예쁘게 박아주고, 빨간색 와드 여기다가 예쁘게 탕 박아주고, 정말 예쁘게 박아주고, CS 뺏어 먹고 좋았다. 그 다음에 미드 저거 공성 미니언 땅 먹어주고. 오케이, 좋았다.
온다. 온다. 우리 팀 사이온 죽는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리 팀 사이온 죽는다. 호이, 호이, 도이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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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아, 됐다, 됐다. CS 거는 기계 역할 정도는 했다. 할만해, 할만해. 좋다, 좋아. 오케이. 지팡이, 지팡이. 지팡이에 빨강색 와드. 와드 들고 있어야 돼요.
구미가 당기네요.
그래야, 아, 저 새끼 와드라도 꾸준히 박네. 이런 이미지를 심어줘야 되나. 우리 팀한테. Bottom 저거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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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나는 매혹 맞추는 기계야. 오이, 매혹! 와! 땅땅땅땅, 매, 땅땅, 땅, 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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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 달라. 집에 가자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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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아, 집에 가고 싶다. 아, 집에 가고 싶다. 되게 피곤하다. 여울님 왜 부르시나? 여울님 왜 부르시나? 롤 포기하자고. 아니야, 왜 포기하자 그래. 저 성장 가능성, 발전 가능성 있다니까요. 저 좀 믿어봐요, 님들. 저 성장 가능성 있어요. 이거 님들 진짜 완전 오늘 롤 딱 처음 잡았어. 근데 이 정도에 그러면 잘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러면 잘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할만하잖아. 마치 이제 3살짜리 애가 갑자기 어머니 강령하셨는지 이렇게 한국말 또박또박 하면 천재 같아 보여, 안 천재 같아 보여? 근데 그런 기준으로 날 보면 괜찮다고. 이거 님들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. 왜냐면 이 대포 미니언이, 아니 공성 미니언이 온다는 건 우리 팀이 상대방 골 우리 미니언 못 먹고 우리 팀은 이제 저 공성 미니언 때문에 돈을 많이 벌고 그래서 스노우볼을 굴리는. 하이야 하이야 집에 가야지. 하이야 살아라. 야! 멋있다. 2350 못 산다. 와드 팔자. <laughs> 됐다. 와드 팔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항복 나왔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패배.
우디르 강한 정신력. 나 같은 애 끼고 열심히 해줬다. 강한 정신력 드립니다. 이거 딜 봐야 돼. 이게 뭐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도 자기 몸 사진 딱 찍어가지고 내가 얼마나 개돼지인지 봐야 되거든요. 딜 보고 반성해야 됩니다. <gasps> 할만해! <laughs> 할만해, 할만해! 그렇게 많이 안 쌌어! 오니 딜 이 정도면 잘 넣었지! 아, 딜 잘 넣었지, 이 정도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딜 잘 넣었다.